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원피스에 나오는 샬롯 카타쿠리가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카타쿠리 같은 경우는 빅맘 해적단의 실질적인 이인자로서 작중에서 등장한 동시에 엄청난 포스와 매력을 보여주며 악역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이 생긴 인물이죠. 그런 카타쿠리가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들어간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루피를 만나기 몇 년 전 카타쿠리는 휴가차 어떤 외딴섬 마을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 잠시 머물며 휴양을 즐기고 있었는데 어떤 노인이 카타쿠리의 명성을 듣고 찾아와 당신이 모찌떡을 만들어낼 수 있는 쫀득쫀득 열매를 먹은 인간이며 당신을 보니 엄청나게 고향이 생각난다고 했죠. 그리고 그 노인의 손에 들려진 것은 바로 모찌떡이었고 카타쿠리에게 줬습니다. 카타쿠리는 그 모찌떡을 먹어보지도 않았지만 엄청나게 잘 만들어진 떡이라는 걸 알았고 당신이 만든 거냐고 물었죠. 그 노인은 사실 자신은 예전에 일본이란 나라에서 떡집을 하던 장인이었는데 어느 날 어떤 동굴을 발견하고 들어왔다가 이 마을에 있는 한 동굴에서 나오게 되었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어 그 동굴을 다시 들어갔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이렇게 이곳에 정착했다고 했습니다. 그 일본에는 떡을 만드는 장인들이 많이 있고 자신보다도 맛있는 떡을 만드는 이가 있다고 했죠. 카타쿠리는 그 말에 꽤나 흥미가 생겼고 그 노인을 따라 자신이 왔다던 동굴로 가게 되었습니다. 카타쿠리는 그 노인에게서 자신에게 어떠한 적의도 느껴지지 않았기에 함정은 아닐 거라고 생각했고 그곳에 들어갔죠. 그런데 그 동굴에 들어가자마자 앞에 출구가 보였고 그곳으로 나오자 다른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심지어 오 미터가 넘던 카타쿠리의 키가 이쪽 세계에서는 너무 말도 안 되는 크기이기 때문에 이 미터 정도로 줄었죠. 카타쿠리는 그 노인이 말해준 떡집을 찾기 위해 돌아다녔고 자신에게는 굉장히 이국적인 모습의 세계였기에 흥미롭게 거닐고 있었습니다. 일단 길 가는 아무나 붙잡고 떡 만들기 장인 종타쿠라는 사내가 어디 있느냐고 묻자 그 사람은 산 중턱에 살며 혼자서 떡만 만드는 히키코모리라고 했죠. 카타쿠리는 그 위치를 전해 듣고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오르고 있던 카타쿠리, 그곳에는 누군가가 싸운 소리가 들렸고 좀 더 가까이 가보니 어떤 낯선 생명체인 혈귀가 한 사내를 물어뜯고 있었죠. 그때 다른 쪽에서는 이마에 반점 있는 소년 탄지로와 네즈코가 불이 나게 뛰어왔고 그 혈귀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탄지로는 좀 더 빨리 오지 못해서 죄송해요 종타쿠씨 라며 눈물을 흘렸고 카타쿠리는 탄지로에게 다가와 상황을 살펴보니 그 혈귀에게 습격을 당한 자가 바로 종타쿠, 떡 만들기 장인이었다는 걸 유추할 수 있었죠.
탄지로는 숫쟁이로 살아갈 때도 가끔씩 이쪽으로 숯을 배달해주면서 알게 된 아저씨였고 답내로 동생들과 함께 먹으라고 떡을 싸주던 아주 착하고 바람직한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종타쿠씨는 말 그대로 천사였다고 했죠. 까마귀로부터 위치를 전해받았을 때 설마 이곳은 아니길 바랬는데 종타쿠씨가 죽다니 라고 하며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카타쿠리는 사실 자신도 이 남자를 찾아왔는데 너무나도 아쉽군 이라고 하며 그가 만들어 놓은 떡들을 봤는데 역시나 장인답게 자신을 울리는 떡들이 많았고 더 아쉬웠죠. 그런데 그때 탄지로가 그런데 아저씨는 누구냐며 아저씨에게서는 왠지 똥냄새가 온몸에서 풍겨온다고 했습니다. 그에 카타쿠리는 말을 아꼈고 이 사내를 공격한 존재는 인간이 아닌 것 같은데 뭐냐고 물었죠. 탄지로는 혈귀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시작했고 카타쿠리는 그 말을 듣자마자 네즈코를 차가운 눈빛으로 쳐다봤는데 탄지로는 카타쿠리가 네즈코가 혈귀임을 한 번에 알아챈 것 같자 네즈코와 자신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카타쿠리는 동생들을 모두 잃고 하나 남은 동생을 다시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한 탄지로의 마음에 꽤나 마음에 동요가 일어났죠. 카타쿠리에게는 엄청나게 많은 동생들이 있었고 동생들을 아끼는 마음이 컸던 카타쿠리라 탄지로의 심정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갔습니다. 그때 네즈코가 카타쿠리에게 다가가 다리를 꼭 껴안았고 탄지로는 당황하며 아, 얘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아저씨가 좀 친근한가 봐요. 네즈코도 예전에 떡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저씨에게서 떡 냄새가 나서 그런가? 라고 했죠. 카타쿠리는 네즈코의 이런 행동이 낯설지는 않았고 예전 자신의 동생들이 꼬마 시절 때 보여줬던 행동 패턴과 비슷했기에 가만히 냅두었습니다. 탄지로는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고 카타쿠리에게 물었고 일단 다른 떡 장인을 찾아봐야겠다고 했죠. 그러자 그들은 일단 함께 산에서 내려가 번화가인 아사쿠사 거리에 가게 되었고 라멘집에 찾아가 식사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라멘이 나와도 카타쿠리는 먹지 않았고 탄지로는 배가 안 고프신 거냐며 드시라고 했죠. 하지만 카타쿠리는 여전히 라멘을 먹지 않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탄지로는 급하게 어디론가 뛰어나갔고 라멘집 주인은 자신이 기껏 만들어진 라멘을 카타쿠리도 먹지 않고 옆에 대나무를 문 소녀도 먹지 않았기에 굉장히 분개했죠. 그 시점 탄지로는 무잔의 냄새를 통해 무잔을 발견했지만 무잔이 주변에 있는 한 남자를 혈귀로 만들어버려 놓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돌아온 탄지로는 라멘집 주인에게 사과하며 혼자 라멘 세 그릇을 해치웠죠. 그때 유시로가 찾아왔고 탄지로와 네즈코에게 타마요씨가 보자고 하신다고 데려가려고 했고 탄지로는 카타쿠리에게 금방 돌아오겠다고 하며 유시로와 함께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렇게 한참 타마요와 네즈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던 중 밖에서 야바와 스사마루가 습격에 들어왔고 색실공을 던지며 주변을 초토화시키기 시작했죠. 특히나 색실공의 궤도가 예측 불가능하게 틀어져 곤욕을 치르고 있었고 그중 하나가 네즈코의 머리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그 순간 바닥에서 모찌가 튀어나오며 그 공을 막았고 다른 공들이 닿는 곳 역시 모찌가 튀어나와 막아버렸죠.
스사마루는 이게 뭐지? 라고 생각했는데 카타쿠리가 엄청난 포스로 이들의 앞에 등장했고 탄지로는 깜짝 놀라며 여길 어떻게? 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참견 안 하려고 했는데 괜히 신경 쓰여서 와봤다고 근엄하게 말했죠. 그때 탄지로는 저 공을 조심해야 한다고 어떤 수를 쓰는지 몰라도 궤도가 자꾸 바뀐다고 했습니다. 스사마루는 색실공 여러 개를 카타쿠리에게 던졌고 야바가 그 공에 자신의 혈기를 덮어 궤도를 조정했죠. 하지만 카타쿠리는 아무리 궤도를 바꾸며 맞추려고 해도 전부 다 피해냈고 마치 미래를 알고 있는 사람처럼 여유롭게 슥슥 피했습니다. 혈귀들은 말도 안 된다고 저 남자 미래를 볼 수 있는 건가? 라고 놀랐는데 그때 카타쿠리가 주먹을 날리자 주먹이 쭉 늘어나며 야바 스사마루를 강타했고 그대로 바닥에 처박혔는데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끈끈한 떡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었죠. 모두가 그 엄청난 능력에 놀랐고 탄지로는 그 틈을 타 그 혈귀들의 목을 날려버렸습니다. 탄지로는 카타쿠리에게 이런 능력이 있으신 줄 몰랐다고 어쩐지 몸에서 떡 냄새가 난다고 생각했는데 대단하시네요 라고 했죠. 네즈코는 카타쿠리에게 엉겨붙어 반가움을 표했고 타마요와 유시로 역시 이 남자는 초인이다라는 것을 간파하고 혹시 저희를 도와 무잔을 처치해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카타쿠리는 그자는 강한 자인가? 라고 물었고 타마요는 무잔은 몸의 재생속도가 엄청나고 일 년도로 목을 잘라내도 죽지 않으며 뇌도 다섯 개라 아마 웬만한 능력으로는 그에게서 이길 수 없다고 했죠. 그러자 카타쿠리는 강한 상대와 오랜만에 싸워보고 싶다는 생각, 그리고 그 혈귀 녀석들이 꼭 만나보고 싶던 떡장인 종타쿠를 죽였기에 혼쭐을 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마음속에는 네즈코 탄지로 남매가 너무 귀엽고 착해서 동생 같은 느낌이 들었기에 이들을 도와주기로 한 거였죠. 그렇게 그들은 얼마 후 나타구모산으로 가라는 까마귀 정보에 함께 움직였고 카타쿠리는 나타구모산에 들어서자마자 신중하게 주변을 살펴보며 흐름을 읽기 시작했죠. 저 멀리서 싸우는 소리가 들려왔고 그곳으로 가보니 기사활동들이 실에 조종을 당하고 있는 것이 보였는데 카타쿠리는 보자마자 그 상황을 파악하고 곧바로 몸에서 떡을 뽑아내 그 귀살동들을 떡으로 묶어버렸고 꼼짝도 못하도록 했습니다. 떡에 차기 때문에 거미혈귀의 실도 붙어버려 움직이지 못했죠. 카타쿠리는 그 거미줄 잡고 엄청나게 얇은 떡으로 거미줄을 코팅하며 쭉 보냈고 엄마 거미혈귀는 자신의 거미줄이 떡으로 변해가자 끊어내려고 했지만 이미 그 떡을 따라 카타쿠리가 자신의 앞까지 도착해 있었고 그대로 엄마 혈귀에게 떡을 뻗어 온몸을 속박해버렸습니다. 카타쿠리는 겁에 질려 엄마 혈귀의 얼굴을 보고선 이건 그저 나에 대한 공포만이 있는 거 아닌 것 같군. 너의 상관은 어디 있지? 라고 말했지만 엄마 혈귀는 말해주지 않았고 곧이어 큰 미소를 지었죠. 그 순간 뒤에서 아빠 거미혈귀가 튀어나와 카타쿠리에게 주먹을 날렸고 엄마 혈귀는 승리를 장담했습니다. 하지만 카타쿠리는 공격이 뒤에서 날아올 줄 알고 있었다는 듯이 슥 피했고 구장색 팽이를 실은 주먹으로 아빠 혈귀의 복부를 가격하자 엄청난 충격과 함께 땅에 처박혔죠. 카타쿠리는 미리 예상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거미줄이 날아온 것까지 알고 있지 라고 하며 슥 몸을 그 자리에서 피했고 정말로 거미줄 혈기술이 날아와 카타쿠리를 덮치려고 했지만 그걸 피하는 바람에 엄마 혈귀의 몸이 조각조각 큐브 스테이크가 되어버렸습니다. 저 멀리서 루이가 약해 빠진 것들, 엄마 아빠라는 것들이 이렇게 쓸모가 없어서야 되겠어?
라며 걸어왔고, 카타쿠리는 엄마, 아빠? 너네는 가족이었던 것이냐? 라고 물었고 루이는 그렇다고 했죠. 그러자 카타쿠리는 가족들을 이런 식으로 대하다니 꽤나 불쾌하군 이라고 하며 인상을 찌푸렸고, 그러자 루이가 어떤 말을 하려고 입을 뻥긋거리려고 했는데 내가 직접 만든 가족이니 내가 어떤 짓을 해도 되는 거라고 넌 이렇게 말하겠지? 라고 카타쿠리가 먼저 말했습니다. 그러자 루이는 어떻게 내가 할 말을 알고 있지? 라고 하며 당황했고 곧이어 손을 뻗어 거미줄 혈기들을 날리려고 준비를 했죠. 하지만 그때 이미 카타쿠리는 구운 떡을 시전해 로켓펀치를 날렸고 루이는 그 떡에 맞고 엄청난 충격에 온몸의 뼈가 부서졌습니다. 네가 뭘 하려고 하는지 다 알고 있다. 그리고 그걸 기다려줄 만큼 느긋한 편도 아니라서 말이지 라고 하며 떡을 끄집어내 루이의 온몸에 꽁꽁 묶었고 그때 탄지로가 냄새를 맡고 뛰어왔습니다. 루이의 눈에 하연호의 표식이 있는 걸 보고 놀랐고 이미 제압을 당한 상태라는 것에 더 놀랐죠. 탄지로는 이자의 피를 사마요시에게 보내야 한다고 하며 루이를 배려했고 다른 혈귀들도 하나하나 다 막타를 쳤습니다. 그 뒤 귀살대 주연이와 부상 입은 귀살대원들을 치료했고 탄지로와 네즈코를 데리고 오라는 명을 받았다며 그들을 귀살대 본부로 데려갔죠. 그때 카타쿠리도 하연의 혈귀를 혼자서 잡았다는 탄지로의 제보와 함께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우선 혈귀와 함께 다니는 귀살대원이 탄지로에 대한 재판이 열렸는데 규율 위반이며 혈귀를 이곳에 데려온 것 자체가 즉결처형감이라며 엄청나게 경계를 했고 가장 적대감을 보이던 사네미가 네즈코의 남은 상자를 들고 칼로 찌르려고 했지만 사네미가 남은 상자에 손이 닿기 전에 카타쿠리가 먼저 그 상자를 가로챘고 내 녀석이 이 소녀를 칼로 찌르면 난 널 죽일 것만 같아서 말이지 라고 했습니다. 사네미는 뭔가 자신의 생각이 읽혔다는 생각에 더욱 화를 냈고 카타쿠리는 네가 어르신이라고 말할 사람의 말이나 들어라 라고 하자 곧이어 우부야시키 당주가 나오면서 모두들 진정하세요 라고 했고 사네미는 아 어르신 이라고 하면서 납작 엎드렸고 카타쿠리가 했던 말이 예언과도 같아 뭔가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부야시키 당주는 네즈코는 이 년간 인간을 공격하지 않았다는 보증이 있으니 그들에게서 경계를 거둬도 된다고 했고 탄지로는 유일하게 무장과 마주친 사람이라고 밝히자 모든 주들은 엄청난 관심을 보이며 주합재판이 끝나게 되었죠. 우부야시키 당주는 카타쿠리에게 하연의 혈귀를 소탕하는데 도움을 줘서 감사하다며 범상치 않은 분 같은데 귀살대를 도와줄 수 있느냐고 물었고 카타쿠리는 흔쾌히 알겠다고 했습니다. 우부야시키 당주는 카타쿠리에게 머물 거처를 마련해 주었고 필요한 게 있으면 얼마든지 말씀하시라고 했죠. 그의 카타쿠리는 이 나라에도 도너츠라는 음식이 있느냐고 물었고 우부야시키 당주는 해외에서 들어온 그 음식 말인가요? 있습니다. 그걸 구해올까요? 라고 했습니다. 카타쿠리는 하루에 한 번 도너츠를 꼭 먹어야 하는 취향이 있었고 이곳에 달콤한 도너츠가 없으면 어떻게 하나 싶었지만 구해올 수 있다고 하니 참 다행이었죠.
그렇게 도너츠를 잔뜩 받은 카타쿠리는 혼자 방에 들어가서 도너츠를 폭풍 먹방하며 룰루랄라 콧노래를 부르고 있었는데 순간 인기척이 느껴져 옆을 보니 네즈코가 콩알눈을 하며 쳐다보고 있었고 카타쿠리는 엄청나게 당황을 했습니다. 하지만 네즈코는 자신의 흉측한 입에도 무서워하는 기색 없이 옆에와 부비적거렸고 카타쿠리는 안심하며 도넛을 마저 먹으면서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되죠. 카타쿠리 같은 경우는 원작에서는 적으로 나오지만 자신의 가족을 엄청나게 아끼며 가족들에게도 엄청 신뢰받는 인물이기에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왔을 때 딱히 악한 행동을 할 만한 인물은 아닌 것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전개를 짜봤는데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시나리오 이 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